한빛TV입니다. 오늘 매일 최초 반값 실시해 보겠습니다. 있던 거만 또 나오고, 있는 배합 다 썼는데 아직 줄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다른 분들은 발에 저격총 나오고 막 그랬는데 나는 뭐 나오지가 않네. <coughs> 괜찮네. 이거 만들어야겠다. 방금 전에 마음이 통닥통닥 캠프원 분이 <clears throat> 제가 고교에서 싸우고 있는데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몬스터를 안 잡고 저를 잡으셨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부러졌죠, 쉴드가. 그 쉴드를 다시 연구하고 제작한 겁니다. 또 추가적으로는 뭘 또 말하려고 했지? 엊그저께 4강전, 필터전 4강전을 해가지고 조금 많이 내부가 다른 그 원인이 있었죠. 네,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